만배당 적중 내역입니다. 팔월달도 대박 나봅시다. 금일 뉴욕 메츠 대 시카고 컵스 시작하겠습니다. 타선 폭발로 연패 탈출에 성공한 뉴욕 메츠는 카를로스 카라스코가 시즌 사 승 도전에 나선다. 사 일 캔자스시티 원정에서 육 이닝 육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카라스코는 최근 사 경기 연속 이닝에 비해 실점이 많은 문제를 일으키고 있다. 특히 홈에서도 흔들린다는 점이 최대의 문제라고 할 수 있는 부분. 전날 경기에서 컵스의 투수진을 공략하면서 홈런 삼 발 포함 십일 점을 득점한 메츠의 타선은 역시 홈런에 죽고 사는 팀임을 여실히 증명한 바 있다. 혼자서 이 홈런 육 타점을 올린 피트 알론소는 메츠의 심장이라는 표현이 잘 어울릴 듯 삼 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아낸 불펜은 우천 중지의 여파가 없었다는 게 다행스럽다. 투수진 붕괴로 대패를 당한 시카고 컵스는 제이미슨 타이온이 시즌 칠 승에 도전한다. 사 일 신시내티와 홈경기에서 오 이닝 이 실점의 투구로 승리를 거둔 타이온은 칠월 이후 안정적인 투구가 이어지는 중이다. 특히 최근 원정 투구가 많이 나아졌다는 점이 타이온 최대의 강점이 될 수도 있는 부분일 듯. 전날 경기에서 생가 상대로 단 두 점을 득점하는데 그친 컵스의 타선은 홈경기의 호조를 원정으로 이어가지 못한 게 가장 아쉬움이 남는 부분일 것이다. 벨린저를 받쳐줄 타자가 반드시 필요할 듯. 삼 이닝 동 안 사 실점으로 무너진 불펜은 역시 바가 너무나도 컸다. 전날 경기에서 메츠는 홈런포로 모든 걸 좌우했고 모든 걸 끝내버렸다. 이번 경기 역시 홈런포가 중요하게 작용할 듯. 하지만 최근에 카라스코는 투구 내용이 상당히 좋지 않은 문제를 보여주고 있는 반면 타이온은 원정에서 반등을 해내고 있고 컵스의 타선 역시 반등할 수 있을 것이다. 선발에서 앞선 시카고 컵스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. 금요일 조합픽은 모두 무료로 보내드렸습니다. 못 받으신 분들 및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. 금일 클리블랜드 대 토론토 시작하겠습니다. 타선의 부진이 사 연패로 이어진 클리블랜드 가디언즈는 테너 바이비가 시즌 팔 승 도전에 나선다. 삼 일 휴스턴 원정에서 오 이닝 이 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바이비는 후반기 들어서 안정감 있는 투구가 이어지는 중이다. 특히 홈경기에 강점이 있기 때문에 호투를 기대할 여지는 많은 편. 전날 경기에서 토론토의 투수진 상대로 간신히 한 점을 올리는데 그친 클리블랜드의 타선은 좌완에게 약하다는 팀 타선의 문제를 전혀 극복하지 못하고 있는 중이다. 특히 경기 후반 토론토의 불펜 상대로 동점을 만들어내 지 못한 건 이 팀의 한계점을 여실히 보여주는 부분일 듯 이 이닝 동안 삼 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갈수록 무너지고 있다.
수진의 호투로 오 연승 가도를 달린 토론토 블루제이스는 키쿠치 유세이가 시즌 십 승에 도전한다. 삼 일 볼티모어와 홈경기에서 육 이닝 일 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키쿠치는 최근 삼 경기 연속 오 점 일 이닝 이상 일 실점 이하의 호투가 이어지는 중이다. 올스타 브레이크 이후에 키쿠치는 완전히 다른 투수라고 해도 좋을 정도. 전날 경기에서 개빈 윌리엄스에게 철저하게 막혀있다가 클리블랜드의 불펜을 공략하면서 카반 비지오의 두 점 홈런 포함 세 점을 득점한 토론토의 타선은 원정 경기에서 페이스가 한풀 꺾인 게 아쉬움이 조금 남는 부분일 것이다. 혼자서 공수에서 대활약한 카반 비지오는 전날 경기 최고의 히어로라고 해도 손색이 없을 듯. 류현진의 강판 이후 오 이닝을 물량 공세로 일 실점으로 막아낸 불펜은 충분히 제 몫을 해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. 최근에 클리블랜드는 경기력에 있어서 심대한 문제를 겪고 있는 중이다. 이번 경기 역시 저안 공략에 고전한다는 약점을 극복하는 게 절대로 쉽지 않을 듯. 물론 전날 경기에서 보여준 개빈 윌리엄스의 투구를 고려한다면 바이비의 호투를 기대할 여지가 있겠지만 비슷한 타입의 투수가 이 경기 연속 호투한다는 것도 쉬운 일이 아니고 무엇보다 클리블랜드의 공수 퍼포먼스는 모두 상당히 떨어져 있다. 전력에서 앞선 토론토 블루제이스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. 금일 조합픽은 모두 무료로 보내드렸습니다. 못 받으신 분들 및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.